실제로 이번에 본부 집행부에서 이제 집행부가 바뀌게 되면서 저희가 1년 예산 중에서 거의 7천만 원 넘게 조합원 선물로 지급이 됐어요.
네.
그 전까지 한 번도 없었던 거였는데 이 예산 비중이 1년 예산의 거의 25%, 30% 가까이 되거든요.
오, 오, 네네.
사실 적지 않은 엄청 큰 금액인데 다른 사업들 조정하면서 그 이제 돈이 어디서 났냐는 거죠.
네네.
조합원들이 내는 이제 맹비는 똑같은데 갑자기 이제 환원금이 늘었다.
맹빈 똑같은데. 선물 주니까. 아, 화난 거, 화난 거.
환수금이 좀 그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.
아,
네.
적어도 7천만 원 이상 개인이 썼다는 겁니다.
네.
술 먹고 회식하고
와,
오,
잘못됐다는 거죠.
그렇게 되네 또.
그렇게 되네 또.
이야.
역으로.
물론 아닌 부분도 있겠죠.
아, 역설적으로.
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.
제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건 아니고 저도 제 조합원의 이야기를 전할 뿐입니다.
네네. 그래, 이걸 좀 아껴서 환원하고 조합원들한테 다시 돌려주는 7천만 원어치 선물이라도 조합원이 많아서 뭐 크게 좋은 거는 못 샀겠네요.
아니요. 엄청난 노력이 또 뒷받침 돼가지고 제가 또 뭐 스팸
어.
스팸 세트.
예.
세트로 해가지고, 예,
<clears throat>
오.
괜찮지 않습니까?
가정에서 제일 좋아하는 스팸 세트.
네, 추석 때.
네네. 아, 그때 돌리셨구나.
설 때 또 돌리게. 네, 역시
예. 이렇게 위원장이, 아이고, 참나.
영웅들이 많습니다. 아니 우리 또 우리 지부위원장님이야 부위원장님, 수석님 다 이제 엄청 대단하신 분들이라서 저는 그래서 집행부가 너무 감사합니다.
대단하시니까.
예.
자승환 우성인.